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찬송 204장 부르신 후에 정재영 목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저의 말씀 듣고서 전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말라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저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말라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주일 오후 예배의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성전에 저희가 모여 찬양과 경배로 영광을 돌리며 기도와 예배를 드림을 기쁘게 받아주셨고, 이 시간 주님의 뜻에 귀 기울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예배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어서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번뇌로 또는 저희들의 생각과 고집대로 살아온 저희를 용서하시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마음과 결단을 갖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빛이 저희 삶에 비춰져서 진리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가 주님의 복음을 온전히 전하며 교회 모든 사역과 활동 가운데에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옵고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 되어 주의 영광을 나타내며 세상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말씀을 대언하실 때 크신 역사 있게 하옵시고 전하시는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터닝포인트가 되는 그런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건강 또한 지켜주시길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삶 속에서 감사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옵고 주께 받은 사랑을 세상에 나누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며 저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길 간절히 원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베드로후서 1장 12절로 15절의 말씀, 제가 신약성경 384쪽 베드로후서 1장 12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다 같이 하셨으면 좋아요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시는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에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아멘. 이 시간 희락구역 식구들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찬양 돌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윤정훈 선생님 식사 담당도 하시고 또 구역장 찬양도 하시라고 애쓰셨습니다. 우리가 지난 2주 동안에 걸쳐서 베드로후서에서 나오는 8가지 신의 성품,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대해서 말씀을 배우고 있지요. 5절로 7절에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요? 이 8가지 신성한 성품을 가져야 된다. 우리가 성품을 이제 마땅히 가져야 된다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8가지 성품은 반드시 단계별로 이루어졌다. 여러분, 성경은 뒤죽박죽이 아니에요. 언제나 믿음이 제일 밑에 이제 기초 든든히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시작되고 믿음의 덕의 지식을 뭐 이렇게 해서 계속 올라가면서 최고 이제 신앙의 아름다운 성품이 뭐다? 바로 사랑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다시 알게 됩니다. 그리고 11절에 지난 시간 이와 같이 하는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어떠한 약속을 하셨어요? 11절 다 같이 시작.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늘나라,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이러한 우리 8가지의 신성한 성품을 우리가 이루어갈 때, 맺어갈 때 이루어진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권면하지요. 12절 같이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아멘. 이렇게 베드로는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바로 이와 같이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을 배울 뿐만 아니라 그 성품을 가져야 됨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알고 있는 이 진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예수 믿어 구원받는 천편일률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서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믿음 위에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이렇게 계속해서 신앙이 성숙해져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더하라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자기 자신을 훈련하지 않으면, 믿음으로 자라나지 않으면 이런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열매 맺는 삶이 이루어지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그냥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열심을 품고 주님을 닮아가게 애를 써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 지난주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분명히 깨달아서 하나님이 나를 일꾼 삼으시기 위해서, 나를 제자 삼으시기 위해서 부르셨음을 알고 또한 하나님의 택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져 간다 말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 계속해서 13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여기서 말하는 장막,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이것은 은유적인 표현이죠. 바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이 땅에서 내가 육체를 입고 있는 동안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의 장막은 뭐예요? 텐트를 말하는 거죠. 언제든지 걷어낼 수 있어요. 이 땅에서 삶은 우리가 유한하다는 것입니다. 길든지 짧든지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살다가 하나님이 나를 오라 하실 때에, 언제 오라 하세요? 우리가 늙어 죽어서 오라 합니까? 병들어서 오라 합니까? 아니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다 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오라 하시는 거예요.
너가 이 땅에서 주의 일을 잘 감당하였고 내가 네게 준 사명을 잘 감당하였으니 이제 내 품에 안겨라. 이제는 내게 오라 말씀하면 우리는 이 세상 것 다 훌훌 털어버리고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이와 같이 장막에 거하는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귀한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다가 나도 이제 언젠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야 된다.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가요? 지금 순교의 자세로 이제 언제라도 죽음을 앞두고 있는 바로 네로 황제에 의하여서 당시 이제 베드로뿐만 아니라 바울도 다 순교의 형장에서 사라지게 되어진 것을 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베드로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를 예수님 요한복음 21장에서 말씀하고 있죠. 우리 21장 18절로 19절 상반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아멘. 전승에 의하면 우리가 잘 알죠. 베드로는 이제 네로 황제의 박해에서 십자가형을 당합니다. 죽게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요, 내가 예수님처럼 바르게 십자가에 질 수 없다. 나를 거꾸로 매달아라. 그럼 대단하지 않아요? 베드로가 발을 십자가에 못 박여 죽는 것도 고통인데 내가 어찌 예수님처럼 바르게 십자가에 매달려 죽냐? 나를 거꾸로 박아서 죽여라. 그렇게 해서 베드로가 처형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번 그림 볼까요? 이제 뭐 그림, 뭐 베드로 순교에 대한 그림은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죠. 준비가 되나요? 네. 지금 여러분 로마 바티칸 시국이라고 하죠. 바티칸에 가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성당 중에 하나인 성 베드로 성당이 있습니다. 항상 거기에 이제 교황이 있고 그리고 뭐 해마다 이렇게 늘 카톨릭 신자들한테 보여주고 하잖아요. 그 베드로 성당이 어디 위에 세워졌느냐? 바로 베드로 무덤 위에 세워진 거예요. 예전 2000년 전이죠. 베드로가 64년에서 67년 이 네로 황제의 박해 중에서 그 바티칸 언덕에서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순교한 이 자리에 이제 그 무덤에 이제 지금 큰 세계에서 가장 크죠. 어마어마합니다. 길이가 뭐 200m가 넘고 높이가 100m가 넘는 뭐 카톨릭 신자라고 하면 이 바티칸에 있는 성 베드로 대성당을 꼭 참배하죠.
이렇게 엄청난 대성당이 바로 지금 베드로의 죽음 그 무덤 위에 세워졌다라고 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베드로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를 이미 성경에서 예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베드로도 자기가 언제 순교당할지 모르는데 이제 주님이 부르시면 나는 언제라도 가야 되는데 이제 남은 성도들에게 어떠한 삶을 살 것인지. 지금 저게 이제 베드로 성당인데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사람이 서 있는 게 아주 <laughs> 새끼 손톱만도 못합니다. 아주 작죠? 저 높이가 110m가 넘어요. 어마어마, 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죠. 근데 이제 저 지하 무덤에 이제 뭐 각 대수별로 교황들의 무덤이 있다고 하는데 최초의 무덤이 바로 베드로의 무덤이 된다라고 하지요. 네. 그래서 우리 고린도서 14장 14절에 보면은 우리는 왜 이러한 사명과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말하고 있지요. 우리 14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아멘. 베드로가, 바울이 왜 죽음을, 왜 순교를 두려워하지 않았느냐? 여러분, 베드로가 왜 십자가를 거꾸로 매달아 죽어야 되고 바울은 심지어 목베임을 당하는 참수형이죠. 세례요한도 참수형을 당했잖아요. 목잘림이 당했잖아요. 비참한 죽음을 당했지만 그들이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눈을 뻘겋게 뜨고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유는 뭐예요? 바로 이 말씀이지요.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음 가운데서 부활시키신 것처럼 우리들도 다시 살리라 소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서 전혀 두려움을 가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도 주님이 언제라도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 안기게 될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바로 임종의 자세. 내가 어떠한 임종, 어떠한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를 늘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이번에도 휴가 때 제가 뭐 휴가 때나 돼야 이제 장모님이나 또 우리 부모님 뵈러 이제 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시간이 뭐 여의치가 못하니까요. 이번에도 이제 부모님을 뵈러 시골에 갔다 왔는데요. 뜻하지 않게 아버지가 그런 말씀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들아, 아들아, <laughs> 내가 해마다 유언장을 쓰고 있다. 아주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아버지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유언장도 미리미리 써봐야 된단다. 여러분 다 그렇게 하시나요? 네. 지혜로운 분들은 그렇게 하실 줄 압니다. 언젠가 저희 아버지가 2019년도에 연명 거부하는 그 뭐라 하죠 그거요? 네, 그거를 또 증을 하나 또 저한테 그때 시골 갔을 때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 아들아, 아들아, 나는 이제 연명 거부한다. <laughs> 2019년도에 그 증을 저한테 보여주고 지금도 집에 가면 그 <laughs> 이제 거실에 테이블에 놔뒀어요. 어떤 장로님도 이제 그 말씀을 들으시고 목사님 나도 연명 거부합니다. 이거 이제 만들었습니다 하신 장로님도 계셨는데요.
죽음을 준비하는 거예요. 물론 저희 아버님이 85세시니까 언제라도 하나님 부르시면 가야 되겠죠. 해마다 얼굴 뵐 때마다 다른 모습이 보여요. 하지만 이렇게 언제라도 하나님 부르시면 이제 자녀들에게 또 못한 말들, 또 주님 부르실 때에 이제 깨끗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위해서 연명도 거부하고 또 이렇게 유언장도 해마다 바꿔 쓰시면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베드로처럼 우리들도 바울처럼 주님이 언제라도 우리를 부르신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훌훌 털고 주님 품에 안길 그런 임종의 마음을 가지고 있냐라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들도 이 땅에서 삶을 다하고 죽을지라도 다시 부활하리라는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러한 부활의 약속을 믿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7장 24절로 27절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해 봅니다. 제가 먼저 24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clears throat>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오전에도 사람을 믿고 사람을 의지하는 그런 인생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반석 위에 믿음 위에 굳건하게 집을 짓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기초하지 않으면 반석에 집을 지으는 것이 아니죠. 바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모래에 지은 집이 아니라 반석에 지은 집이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기의 이름과 같이, 베드로가 반석이라는 이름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그 믿음의 굳건한 믿음을 바라보시고 베드로 또한 자기의 죽음을 앞에 두고 어떠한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 반석 같은 믿음, 흔들림이 없는 믿음, 순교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살리시라는 소망을 가지고 임종의 자세를 가지고 나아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언제라도 주님이 부르신다 할지라도 나는 천국 가리라는 소망과 확신을 가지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게 하시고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가 아닌 반석에 집을 짓는 자가 되어지게 하시고 언제라도 주님이 부르신다 할지라도 주님 맞이할 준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귀한 인생을 만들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 달라고 우리 주여 간절히 세는 것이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여 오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저렇게 하여 주시고 베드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임종의 자세, 어떠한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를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언제라도 주님 우리가 부활하는 소망을 가지게 하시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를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명이 언제라도 끝날 터인데 끝이 나는 날 주님 품에 안기는 자를 되어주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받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 되도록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영광 돌리는 인생으로 살아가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 믿음의 권속들의 가정들을 붙들어 주시고 건강을 다하여 주시고 맡긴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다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권속들의 가정마다 자녀들마다 직장과 사업장들마다 하는 모든 일들마다 형통케 해주시고 늘 오고 가는 소식들 기쁘고 좋은 소식들이 가득하도록 주여 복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귀한 구역의 식구들 하나님이 늘 붙들어 주시고 어려움 당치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교회를 사랑하사 늘 말씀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건져내는 귀하고 복된 전도의 사명, 구원 영혼을 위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하셨사오니 참으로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인생들만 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서 그에게 언제라도 죽음이 엄습할 때에 네로 황제에 의해서 박해를 받아 순교의 각오로 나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이미 베드로의 죽음을 예언하여 두셨듯이 이제 베드로는 죽음을 맞이하더라도 그는 부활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참으로 하나님 앞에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 담대한 임종을 준비하듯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죽음을 두려워하는 연약한 인생들이 아니라 내가 비록 이 땅 가운데 삶을 다할지라도 영원한 나라에서 부활하리라는 소망을 가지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하루하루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귀한 교회를 사랑하사 온 권속들의 가정들마다 자녀들마다 또 우리의 하는 일마다 형통케 해주시고 늘 오고 가는 소식들 기쁘고 좋은 소식들이 가득하도록 주여 복 내려 주옵소서. 은혜 주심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교회 주보 광고 참고하시고요. 다음 주일은 온가족 예배로 11시 다 같이 모여 예배드립니다. 또한 새가족반 수료하였고요. 다음 주에 정기당회로 모입니다. 교육 자동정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른 거 없으시면 다 같이 54장 부르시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주여 복을 구하오니 편히 가게 하시고 사람마다 전내로 이기도록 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항상 인도하소서. 주의 복된 말씀 듣고 무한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주의 성도 열매 맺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항상 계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알아가며 죽음을 두려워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천국 소망 가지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길 원하는 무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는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